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13장 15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의 아들들이 서로 죽고 죽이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암논은 다말을 성폭행했습니다. 그 일을 겪은 이후에 압살롬은 암논에 대한 분노를 품고 죽일 계획을 세웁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5절부터 말씀입니다. 그러고 난 뒤 암논은 다말이 몹시 미워졌습니다. 전에 다말을 사랑했던 것보다 미워하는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암논이 다말에게 말했습니다. 일어나서 나가거라. 다말이 암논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지금 오라버니가 내게 한 일보다 더 악한 일이에요. 그러나 암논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자기 종을 불러 명령했습니다. 저 여자를 여기서 내쫓고 문을 닫아 걸어라. 그러자 그 종은 다말을 밖으로 내보내고 문을 닫아 걸었습니다. 그때 다말은 결혼하지 않은 왕의 공주들이 입는 색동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말은 머리에 재를 뒤집어 쓰고 자기가 입고 있던 색동옷을 찢어버리고는 머리에 손을 얹고 큰 소리로 울며 떠나갔습니다. 다말의 오빠 압살롬이 물었습니다. 네 오라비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얘야, 그는 내 오라비니 지금은 조용히 있자. 이 일로 너무 근심하지 마라. 그리하여 다말은 자기 오라비 압살롬의 집에서 처량하게 지냈습니다. 다윗 왕은 이 모든 일을 듣고 몹시 분노했습니다. 압살롬은 자기 동생 다말에게 수치를 준 암논에게 앙심을 품었지만 암논에게 한마디도 잘잘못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2년이 지났습니다. 압살롬이 에브라임 경계 근처의 바알하솔에서 양털을 깎을 때 그는 왕자들을 모두 그곳으로 초대했습니다. 압살롬은 왕께 나가서 말했습니다. 이번에 제가 양털을 깎게 됐는데 왕께서도 왕의 신하들을 데리고 종과 함께 가시지요. 왕이 압살롬에게 말했습니다. 아니다, 내 아들아, 우리가 다 갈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우리가 다 가면 네가 부담만 될 텐데. 압살롬이 계속 청했지만 왕은 가기를 마다하며 그저 축복만 빌어주었습니다. 그러자 압살롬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제 형 암논만이라도 우리와 같이 가도록 해주십시오. 왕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그가 왜 너와 함께 가야 하느냐. 그러나 압살롬이 계속 왕께 간청하자 다윗은 암논과 모든 왕자들을 그와 함께 보내주었습니다. 압살롬은 미리 자기 부하들에게 명령해 두었습니다. 잘 들으라. 암논이 포도주를 마시고 취기가 오를 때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치라 하면 그를 죽이라. 내가 명령한 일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마음을 굳게 먹고 용기를 내라. 그러자 압살롬의 부하들은 암논에게 압살롬이 명령한 대로 했습니다. 그러자 모든 왕자들은 일어나 노새를 타고 도망쳤습니다.
여러분, 암논은 다말을 성폭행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그의 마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몹시 미워졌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은 미움, 증오라는 의미입니다. 매우 대단히 이 여인을 싫어하게 되었다, 극심한 증오에 사로잡혔다는 표현입니다. 이상합니다. 다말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증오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암논은 다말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다말의 몸을 탐했던 것이고 또한 자신의 욕심을 만족시키는 도구로만 생각하였던 것입니다. 다말은 끝까지 자신의 오빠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라고 말입니다. 성폭행을 당하기 전에 다말은 오빠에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암논은 다말을 힘으로 제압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암논이 다말을 미워하고 쫓아보내려고 할 때 다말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제게 이렇게 하는 것은 더 악한 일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즉, 암논은 계속해서 더 심한 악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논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말을 듣지 않고 결국에는 악한 일을 행합니다. 여러분, 당시의 율법에 따르면 또한 문화에 따르면 이렇게 성폭행을 하였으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지고 아내로 맞이하고 끝까지 그 여인을 지켜주는 것이 율법이 명령한 것이고 당시의 문화였습니다. 이렇게 버려두면 이 여인을 돌볼 사람이 아무도 없고 이 여인은 사회적으로 약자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내몰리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논은 이 여인에 대해서는 아무런 책임감도 느끼지 않고 이 여인을 끝까지 내보냅니다. 버립니다. 이 여인을 단순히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자신의 여동생을 이렇게 취급할 수 있습니까? 다말은 너무나도 슬픈 가운데 머리에 손을 얹고 옷을 찢고 큰 소리로 울며 떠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압살롬은 자신의 동생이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자 의문을 품고 물어봅니다. 네 오라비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라고 말입니다. 지금까지 암논의 행실을 보았을 때에 충분히 짐작이 갈 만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로 물어본 것이죠. 암논이 너와 함께 있었느냐. 그리고 다말의 모습을 보고서 압살롬은 확신을 갖게 됩니다.
바로 암논이 이와 같은 일들을 했구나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압살롬은 지금 바로 복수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의 판단이 있어야만 하고 또한 지금 바로 복수하기에는 때가 되지 않았음을, 기회를 보아야 됨을 그는 생각하였기 때문입니다. 일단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자신의 동생을 돌보아 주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21절 말씀입니다. 다윗 왕은 이 모든 일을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몹시 분노합니다. 그런데 21절 이후에 다윗 왕의 모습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다윗은 분노하였지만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고 그로부터 2년이 지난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이 모든 일들을 알았다면 잘못을 꾸짖고 바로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똑같이 자신의 자녀들입니다. 그렇다면 차별하지 않고 동등하게 특별히 연약한 딸을 보호하는 것이 아버지의 책임 아닙니까? 하지만 다윗은 분노하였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가 이렇게 방관하고 있을 때 압살롬은 복수에 대한 계획을 2년 동안 꾸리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니까 압살롬은 2년이나 기다렸고 기다리는 가운데 아버지의 반응을 보았지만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자 그는 자신의 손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왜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가에 대해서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것은 암논이 심각한 잘못을 저지르긴 했지만 왕위 계승에 있어서 서열의 우위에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함부로 하지 못했다는 의견도 있고, 또한 다윗이 자신의 자녀들의 이와 같은 모습들에 대해서 무책임한 것에 대해 다윗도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와 같은 잘못을 저지르는 자녀들을 훈계하고 꾸짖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였기 때문에 그냥 두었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 의견이 있지만 결론적으로는 다윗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것은 분명합니다. 그저 시간만 흐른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흐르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이 지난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문제가 해결되어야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문제가 더욱더 심각해졌습니다. 압살롬은 죽이고자 하는 마음이 점점 더 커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치밀하게 계획을 세웁니다. 마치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려고 할 때 계획을 세웠던 것처럼 압살롬도 암논을 죽이려고 할 때 치밀하게 계획을 세웁니다. 양털을 깎을 때에 왕자들을 초대하고 그 자리에서 암논을 죽일 계획을 짰던 것입니다.
압살롬은 다윗을 초청합니다. 왜 암논을 죽이려고 할 때 아버지를 초청하였을까요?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여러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아버지가 책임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버지가 보는 앞에서 암논을 죽이려고 했다, 이렇게 보는 의견도 있고, 또 하나는 형식상으로 아버지를 초청하는 것을 통하여서 암논의 참여도 유도하려고 하였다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여러 의견들이 있는데 다윗은 압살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다 갈 필요가 뭐가 있겠느냐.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고 암논만이라도 같이 가게 해달라고 간곡하게 간청하자 다윗은 보내줍니다. 어떤 사람들은 다윗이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려고 계획한 것을 알고 이렇게 보낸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알지 못하지만 중요하고 분명한 사실은 압살롬이 2년 동안 계획하였고 치밀한 계획을 통하여서 암논을 죽였다는 것입니다. 압살롬의 부하들이 암논을 죽이고 그리고 모든 왕자들은 일어나서 노새를 타고 도망쳤습니다. 자신의 누이 동생이 당한 수치를 2년 만에 갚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 복수를 통하여서 그의 마음은 후련해졌을까요? 이 복수를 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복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안 됩니다. 여러분, 다윗의 잘못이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고 또한 다윗 가문에 일어나는 비극이 계속해서 기록되고 있습니다. 시간을 끌었지만 결국 아무 문제도 해결되지 않고 다윗의 가문은 계속해서 비참한 상황 가운데 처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느 누구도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도 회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무관한 사람들처럼 이렇게 자신의 욕심에 따라서 살아가는 일들이 오늘 말씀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떨어지고 하나님과 관계가 없고 회개하지 않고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면 우리는 동물과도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본성에 따라 살게 되고 욕심에 따라 살게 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 결과 모두 다 행복해지지 않고 비참하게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가 어떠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어떠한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멀어져서 비참한 가운데 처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은 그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압살롬은 다말을 위하여 복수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것은 압살롬의 역할이 아닙니다. 다윗이 해결해 주어야만 했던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해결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눈에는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문제를 알고 계시고 우리의 문제를 만지고 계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문제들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만져주십니다. 방관하고 그저 가만히 내버려두는 다윗과 같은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깊은 관심을 갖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우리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문제를 방치해 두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문제를 우리의 힘으로 해결하려고 복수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치밀한 계획을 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